새집 내 집에서 <laughs> 쌈 나겠네.
예.
완전히 맞아 죽겠네.
예.
<laughs> 들키면.
그리고 서로가 요 나머지를 할당을 해서 나눠야 되기 때문에 서로가 어마어마하게 그런 걸 이제 그 밝히겠죠.
응. 네.
누가 가져가냐.
음. 와, 이거 연좌제 감시 방법이네, 완전히.
예. 예, 아무, 아무튼.
아, 근데 뭐 나는 안 훔쳐도 뭐 군대라든지 딴 놈들이 와서 훔쳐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군대가 훔쳐간다는 그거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엔케이투자개발 강미진 대표님 모시고 지금 이천이십이 년 사월 현재 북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뛰는 놈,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라고 설명드렸었는데, 어쨌든 어, 저도 못하는 뭐 한국은행, 뭐 통일연구 이런 데 고객사 두고 있는 대표님이시고요. 그래서 그 지금 계속 북한 시장 조사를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가격 우리가 통계 같은 거, 물가 추이 이런 것들은 보통 한 보름에 한 번씩 업데이트 하시나요?
네. 어, 예전에는 요 한 이 년 전에는 거의 매일 하다시피 했었거든요.
네. 거의 매일이요?
예, 매일 하다가
어. 그럼 매일 그러면 전화를 북한에 쭈락 돌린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와. 예.
최근에는 뭐 이 주에 한 번, 빠르면 뭐 한 주에 한 번씩.
예. 예.
예.
코로나 시대에 나오는 탈북자가 없으니까 지금 북한 상황을 알 수 있는 가장 생생한, 어, 그것이 그냥 전화로 알아보는 게 가장 생생한데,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얘기 마저, 예, 저, 지난 시간에 요점 요약하면, 어, 예전에는 일모작으로 했던 북한의 농업이 이젠 이모작으로 바뀌고 밀농사 주력하게 된 배경, 빵과 우유를 먹게 되면서 밀을 생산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말씀드렸는데, 자, 그러면 제가 농장 간부라고 하면 갑자기 밀을 심으래.
어, 어. 네네네. 네.
나는 옥수수나 감자밖에 생산해 본 적이 없는데, 이러면 농촌 간부들이 와, 그 농촌 밀 재배부터 이제 해가지고 되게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요?
어.
새로운 거 심으라니까?
와, 그 스트레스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그래? 뭐, 그럼 밀보다 더 스트레스가 있어요?
어. 어, 그건 아무것도 아니고요.
네. 요즘, 요즘 간부들이 스트레스.
지금, 예, 요즘 간부들의 스트레스는 아이티 부분이에요.
네.
아이티 부분에 대한 공부, 학습.
농장 간부들이요?
그렇죠.
아, 농장 간부들이 아이티, 아이티 학습 뭐예요? <laughs> 갑자기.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아이티라 그래서 뭐 휴대폰 뭐 이런 걸로 이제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네. 예, 예, 예. 예, 예.
모든 간부들이 일단 분조장 이상 상급 간부들은 모든 아이티 시스템을 다룰 줄 알아야 되고, 그 도나 중앙급에서 이제 진행하는 화상회의에도 참가해서 얘기를 해야 된다.
음. 네. 아, 그러니까 농촌에 앉아서 관련장이 저 중앙 관련장 협동회 화상회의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어, 그리고 우리 말하면 줌 시스템 같은 게 돼 있다는 거죠.
예. 네.
어, 줌이 돼 있다네요. 그러면 농촌에 컴퓨터 많아요?
컴퓨터가 저도 이제 궁금한 게, 아, 그러면 애들이, 대학생들이 이제 노트북이나 뭐 노트텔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게 되면 뭐 사무실에 굳이 농장 시스템이 뭐 이런 게 있을까?
네. 음. 예. 그러니까요.
회계부터 시작해서 내 업무를 보는 사람은 다 컴퓨터가 다 있습니다.
예. 오, 그동안 되게 발전했네요.
이게 예, 평양시 주변도 아니고요.
예.
제가 얼마 전에 황해북도 사리현시에 이제 조사를 했었거든요.
음. 아, 그치. 예, 그 사리원시까지만 합시다. 또 어느 집까지 하면 또 보위부에서 쫑고 세우고 또.
네. <laughs> 네.
자, 사리원시. 예.
그래서 조사를 했는데 실제 북한의 농장, 농장이다 이러면 예전에 농장에 대한 덩어리는 그대로 있지만 어, 이천십 년대에 김정은 시대에 들어서면서 분조관리제가 이제 시행이 됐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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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포전관리제가 이제 또 실행이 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 포전관리제를 하고 분조관리제다 보니까 예전에 분조가 뭐, 뭐 이십 명, 삼십 명이 됐다면 지금은 분조가 많아봤자 일곱 명이에요.
음.
일곱 명, 여덟 명.
일곱 명.
예.
아, 팍 줄여버렸다는 거죠.
예.
예.
엄청 한 분조가 그래요. 그러면 일곱 명 중에 한 명은 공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네. 그리고 분조장이면 농사를 지면서 연륜이 있고 경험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연령이 좀 높단 말이에요.
음. 예.
그리고 관리원장도 이런 사람들 다 이걸 해야 된다.
옛날에 뭐, 꼭 관련장, 뭐, 분조장 다 오십 넘어가야 됐잖아요.
어, 넘어가죠. 그렇죠.
자, 그러면 첫 번째 궁금한 게, 그 농장에 있는 컴퓨터는 국가에서 사준 건 아니겠죠?
네.
예?
농장 자체의 사회.
가출, 가출하게 해가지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다 장만할 수밖에 없는데 갖춰놓으니까 또 배우라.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면, 야, 오십 대면 타자도 안 되잖아요.
안 되죠. 그래서 네.
그러니까 지금 그거 스트레스 받는.
그래서 밀 심는 거는 아무 스트레스가 아니에요, 그거는.
네. 음.
그래서 밤마다, 그러니까 그 집에서 개인적으로 이제 뭐 그래서 손자 손녀한테서 외손가락으로 이렇게 배운 타자 치는 것도 배우고 검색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이제 좀 배워야 되고, 그리고 간부들이 아이티 그 부분을 능숙하게 못 다루면 간부 자격이 없다 해요.
음. 음. 예. 음. 예. 아, 그 잘라버린다는 거죠.
네, 자리가 자리를 내놓으라 이거예요.
<laughs> 음. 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올해 봄에 북한 농촌 간부들의 화두는 독수리 타법 익히기.
네. 네. 어, 네, 그거예요.
아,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네.
어, 그러면 제가 또 궁금한 게 아까 지금 분조 인원이 일곱 명으로 줄었다고 하는데 일곱 명이면 보통 뭐 농촌에서 부부, 뭐 좀 아들까지 혹시 이제 있으면 셋, 가족이 뭐 두 개 내지 세 개 가족이 한 개 분조가 되겠네요?
음. 음. 네. 네, 맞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보통은 많아봤자 두 가족, 세 가족이거든요.
네. 음, 음, 예,
그 뭐 네 가족도 안 돼요. 뭐 부부가 해봤자 세 가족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분조관리제가, 저는 이게 분조관리제, 포전 담당 관리제가 어, 장단점이 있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뭐 단점은 더 꼬집지 않아도, 네.
네. 자, 정리합시다. 분조 여섯 명, 일곱 명이 땅을 그 농장 땅을 그에 맞게끔 다 나눠준 거잖아요.
네, 그렇죠.
첫 번째로.
네.
그러면 생산량에 있어서 몇 대 몇인가요?
원래 분조관리제는 칠 대 삼이죠.
그 칠을 국가가, 삼은 내가, 내가 가지는데 개인별 주는 게 아니고 분조별로 할당해 준다는.
국가가. 네. 네, 그렇죠. 네. 분조별로 주죠. 네.
아, 그러면 그 칠은 떼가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있죠.
네.
그러니까 일단 북한은 농장, 개인이나 국가 농장이나 농사를 짓게 되면 첫 번째가 종자예요.
네. 네. 종자.
예, 종자를 떼요. 그러니까 전체 면적에서 우리 분조에서 할당된 어, 뭐 다섯 정보라면 다섯 정보에서 나온 이 면적당 종자를 떼서 보관을 일단 먼저 하고, 그다음에 분조원 한 명당 어, 이제 인민군대 지원 그 할당량이 있잖아요.
음. 음. 네. 예, 예.
그걸 뗍니다.
네.
그거는 돼지고기 지원까지 다 합해서 떼거든요.
어, 인민군대 지원 떼고.
예, 그리고 이 한 해 농사를 관리함에 있어서 기계들을 썼을 거잖아요. 트랙터나 뭐, 뭐, 모내는 기계라거나 뭐 여하튼 뭐 소나 어쨌든 기계를 다 썼을 거잖아요.
음. 기계. 하다못해 소래도. 네. 네.
분무기. 그런 그 쓴 것에 대한 공수를 제하고 그것도 또 떼요.
떼고.
네.
네.
그걸 떼고 방막도 뭐 활용하고 비료도 있을 거잖아요.
네, 네. 비료. 어.
그걸 다 떼고 그 나머지를 이 분조원이 나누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이 한 헥타르에서 일곱 명 농사지어서 뭐 한 헥타르가 아니고 한 열, 십 헥타르에서 한 백 톤이 나왔어요.
음. 네. 네.
백 톤 못 나오지. 아무튼 그래서 나왔는데 칠십 톤은 국가에서 그 갖은 명목 가지고 다 떼주잖아요.
네. 네.
그럼 삼은 나머지 농민들이 나눠 가지는데, 근데 문제는 국가에서 비료 안 주면 국가에서 덜 떼가나요?
네. 비료를 안 주게 되면 그 비료값을 국가에다 안 주잖아요.
예. 예.
우리가 이만한 비료를 샀기 때문에 내지는 휘발유 디젤료를 트랙터 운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걸 우리가 샀다, 개인으로.
음. 네, 예.
그러면 그 산 그 만한 양을 국가 농장에다 안 바치고 농장원들이 개인으로 이제 그 가격을 따로 주게 되는 거죠.
어. 비료 국가에서 안 주면 농장에다는 육만 내고 사는 우리 비료값입니다 해서 더 떼오고.
당연하죠. 예.
야, 그 계산 방식이 되게 복잡할 것 같은데?
예. 네. 그러니까 복잡할 것 같은데 주민들이 좋아해요.
어.
근데 주민들 스스로가 좋아하는 이유가 또 하나 있는데, 분조관리제를 하다 보니까 좋은 점이 도둑놈이 안 생기는 거예요.
네. 네. 도둑놈이 안 생긴다고요?
네.
예전에 저도 농촌 사람이잖아요.
<laughs> 네.
그럼 그 국, 국가 농장일 때는 훔쳐 가는 놈이 임자지 안 가는, 안 가는 놈이 바보 아니에요.
네. 오, 어마어마하게 모자리죠.
예, 예. 어, 뭐 경비서래도 다 가져오고 어차피 내가 그거 안 가져오면 국가가 다 뺏어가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도둑질 안 한다고요?
네.
천지개벽인데?
네.
왜 도둑질 안 해요?
왜냐면 도둑질을 해봤자 요 면적에서, 그러니까 전체 농장에서 같이 관리할 때는 어느 분조에 누구 많이가 다 n분의 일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하루 종일 나가서 뭐 일을 해봤자 그 뭐 크게 눈에 띄게 보상이 되는 게 없단 말이에요.
음. 예.
근데 분조가 딱 정해지니까 요만한 면적당에서 나오는 걸 니네 분조가 관리를 해라.
예. 음. 음. 음.
그러면 쓴 거 쓴 거 쓴 거 이렇게 다 떼고 요거 가지고 나누는데, 여기서 도둑질을 해봤자 띄우는 그 본인 양이 줄어드는 거예요.
음.
분, 분조 단위가 작아지면서.
그렇지. 내 밭에서 내가 훔쳐가 봐야 치를 바치고 어쨌든 우리끼리 줄어드는.
어, 그렇죠. 나머지가 작아지는 거예요.
네, 나는 근데 또 훔칠 수는 있겠는데 곧 새 집 내 집에서 <laughs> 쌈 나겠네.
네. 그래봤자 세 집. 예.
완전히 맞아 죽겠네.
예.
<laughs> 들키면.
그리고 서로가 요 나머지를 할당을 해서 나눠야 되기 때문에 서로가 어마어마하게 그런 걸 이제 그 밝히겠죠.
응. 네.
누가 가져가냐.
음. 와, 이거 연좌제 감시 방법이네, 완전히.
예. 예, 아무, 아무튼.
아, 근데 뭐 나는 안 훔쳐도 뭐 군대라든지 딴 놈들이 와서 훔쳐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군대가 훔쳐간다는 그거는 다 지어서 무더기로 쌓아놨을 때 군대가 훔쳐갈 수 있겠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무더기를 모아놓지 않고 오늘 이제 우리 분조가 이 포전의 걸 감자를 캐서 무, 묻어놓고 그날로 다 운반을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날 그날.
네.
예.
옛날에 그 협동화를 이렇게 할 때는 며칠씩 다 밭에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개인도 훔치고 군대도 훔치고 돌격대도 훔치고 이러잖아요.
예. 그렇지. 저도 훔쳤어요. 농촌 지원 가서 <laughs> 많이 훔쳤어요. 왜냐면 우리 또 콩 같은 거 훔쳐다 콩 청대래 먹고 뭐.
먹어야 되니까. 오, 지금도 콩콩대.
아, 근데 그거 훔친다는 개념이 없었어요. 그 뭐 남들 다 가지고 가니까 우리도 가져와서 닦아 먹자 뭐 이러고 했는데 이제는 함부로 가져왔단 큰일 난다는 거죠.
네, 먹어야 되니까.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이게 부작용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이렇게 점점 이렇게 그룹화되니까 일곱 명, 일곱 명이니까 야, 니네 거 내네 거 해서 옛날에는 와, 그래, 네가 이래도 되고 나도 일 안 해도 되고 하는데 이제는 그 서로가 이쪽 분조하고 이쪽 분조가 치열하게 눈치 싸움도 있겠네요.
예.
서로가 경쟁 상대.
그러니까 어, 경쟁이죠, 결론적으로는.
음.
그러니까 어떤 그, 그러니까 분조장이 능력이 얼마나 있냐, 농사 경험이 얼마나 있냐, 그리고 이 사람이 얼마나 능력이 있어서 에, 이런 농기구 같은 걸 작업반에 가서 더 빨리 가져다 쓸 수 있냐, 이게 이제 능력이 되는 거죠.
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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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 옆에는 정보당 오 톤 신하는데 우리 분조장은 능력 없어 세 톤밖에 못 났어.
예. 그렇죠. 예.
그럼 분조장 이게 자기 분조에서 마음대로 갈라요? 아니면 아, 너 무능하니까 나가.
어, 갈라요. 그, 네.
이렇게 내가 할, 해볼게 이렇게 돼요?
예. 그 신기한 게 저희가 있을 때도 인민반장은 어, 동사무소에서 추천을 하거나, 예, 이런데 지금은요, 그 이 인민반에서 어, 인민반장 뽑는데 두세 명을 선출을 해요.
와우. 예. 그렇지. 내가 하고 싶다 해서 안 되잖아요. 음. 예.
두세 명의 선출한테 표를 많이 마-, 가져가는 사람이 해요.
오, 선거.
예, 예, 인민반장.
자유선거네요? 와, 그러면 인심 이루면 인민반장도 못 해먹고 분조장도 능력 없으면 분조원들 와, 그러면 이거 뭐 거의 소비에트로 돌아갔네.
맞아요. 못해요. 네.
옛날 소비에트로. <laughs> 예.
그래서 이 아이티 기기를 그 하는 그 사람도 이제는 오십팔, 오십칠 나이가 됐는데 그 사람도 밤에 잘릴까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잘릴까 봐. <laughs> 오.
네.
야, 분조장을 뭐 분조원들이 능력 없다면 잘라버리고 경쟁 체계 도입하고 감시 체계하고 어쨌든 농촌의 경쟁이라는 활력을 부어 넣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자, 그럼 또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예전에는 농장밭은 뭐 망하겠으면 망하고 나는 내 소토지 가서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잖아요.
어, 개인밭. 예.
지금은 그러면 농장밭도 열심히 하고 소토지 돼요?
어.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이 분조관리제가 예전에 하루 여덟 시간 이 노동시간을 채워야 퇴근을 한다.
예. 음.
이 개념이 없어진 거예요.
예.
어떤 거냐면 어, 포손 담당제로 갔기 때문에 이 포손은 강미진 포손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늦장을 부려서 오늘 하루 요만큼 하던 오늘 하루 절반을 떼고 나머지는 내일 하더라도 나 오늘 떼운 시간에 나머지 시간에는 오늘 할당량은 넘쳐 했으니까 나는 개인 밭에가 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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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오, 오전 시간에 막 새벽부터 나가서 김맥을 하던 감자를 심던 보리를 심던 시간에 해놓고 나머지 시간 내가 개인 일을 한다고 해도 간부들이 뭐라고 할 수 없어요.
음. 음.
내가 내 할 양을 다 했기 때문에.
그렇지. 뭐 생산 적어지면 니, 니 입에 들어갈 게 적지 뭐 이렇게 되니까.
예. 예, 그치. 그러니까 농장 일도 잘하게 되고 개인 밭 일도 잘하게 되고.
네. 야, 그 포존 담당제가 그 제가 좀 들어보니까 이 어마어마한 농촌에 또 활기를 불어넣는 제도가 됐네요.
네, 어마어마하게 좋아졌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북한에서 지난 시간에 말했듯이 일모작에서 이모작으로 넘어간 것도 있지만 또 지금 이렇게 시스템 바꿔놓으니까 이모작도 중요하지만 또 열심히 일해야 내한테 들어오는 게 많으니까 일도 열심히 하고 소토지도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농촌이 이러니까 코로나가 딱 해도 생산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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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농장 터전에 내가는 거 예전에는 좋은 퇴비라든가 이런 거는 내 밭에다만 내갔잖아요.
음. 음. 그렇지.
네. 그런데 솔직히 내 밭에 내가는 것도 분명히 있지만 우리 농장께 잘 돼야 되고 하니까 그 농장 밭에 내가는 퇴비도 질 좋은 퇴비.
음. 음. 분조하는 거.
네.
예.
자기 거가 되니까.
아, 그러니까 또 내 거만큼 또 질이 나쁜 거 옆에서 내놓으면 야, 씨, 나는 이렇게 좋은 거 냈는데, 어, 그러니까 서로 서로 또 이렇게 독촉도 하게 되고.
아, 그쵸. 어, 맞죠. 너는 왜 이거 내냐? <laughs> 네.
아, 분조관리제가 그게 지금 들어보니까 이렇게 효과가 상당히 있는 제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다만 분조관리제는 효과가 있는데 포전 담당제가, 근데 저희 유튜브에서 포전 담당제 이렇게 학술적인 얘기를 하게 되면 이게 과연 시청률이 나올지 제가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자극적인 걸 해야 또 이렇게 잘 나오는데 이렇게 학술적인 내용은 처음 들어보시죠. <laughs> 아마 독자분들 처음 들어보실 것 같은데 저희가 이게 또 재밌게 해야 되는데, 그런데 대신에 이런 얘기, 그러니까 북한에서 지금 수행하고 있는 포전 담당제의 실제적인 내, 어, 형태와 효과, 그리고 지금 농장 간부들이 고민이 뭔지 하는 것은 주성하 티비에서만 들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예. 그런 점에서 우리가 위안을 가지게, 가질 수밖에 없고요.
네.
자, 그러면 오늘 그 지난 시간하고 이번 시간에 농촌에 대한 얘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춘궁기 안 굶어 죽겠네요.
오, 그렇죠.
예. 그럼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농촌 얘기 말고 다른 도시 얘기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시, 도시, 네, 도시 쪽으로 가보죠.
예.
네.
오늘 그래서 농촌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